우리 오늘 어디 가?
집에.
와, 되게 생각보다 잘 나온다.
너 어제 왜 이렇게 술 많이 먹었냐고?
너는 왜 밤샜는데?
와, 나 밤샜어. 개배고파.
아, 너 못 찍어?
아, 왜 저래? 아, 왜 깽판 쳐?
아, 늦었다고.
이거 얼마인지 알아?
얼만데?
2,500만 원. 이거 2,500만 원.
구라치지 마.
진짜로?
그 15,000달러잖아.
15,000달러.
오빠 사줘.
15,000달러 얼마인지 쳐봐, 니가.
아니, 여기 공항 이름 뭐라고?
뭐? 나리타.
아, 나리타 공항 도착! 제이는 맨날 맨날 늦어가지고 맨날 늦게 나와요. 제가 맨날 일찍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옛날부터 어디 신세이랑 어디 가면은 하나하나 신경 쓰면 스트레스라서 그냥 놔버리면 돼, 그냥.
맞아.
아예 그냥 놔
그냥 버리면 돼. 그냥 알아서 오라고. 드디어 왔다, 그녀가. 야! 야! 오빠 진짜 여기가 그렇게 맛있어?
아, 맛있다니까. 이거 웨이팅 이것도 지금 사람 없는 거야?
가위바위보에서 밥 사기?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사기. 이거 비싸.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콜라까지 세트로 나가.
난 맥주. 우와, 맛있겠다. 규카츠 진짜 오랜만이야.
너 이거 먹어봤?
맥주에다가
아, 뭐? 왜 그러는 거야? 왜 내 구두 망쳐놔?
아이씨.
망했네.
근데 콜라가 근데 어차피 술 마시러 가잖아.
응.
어.
여기가 소금이 이게 너무
밥을 많이 안 먹는구나, 너네.
왜 남겼냐? 아, 왜 남겨? 내가 사는데.
아, 얘 근데 진짜 왜 남겼냐?
어.
와, 돈 진짜 많은데?
오빠 이거 좀 내봐. 래퍼 여친 같아, 래퍼 여친.
나 래퍼야? 이거 2차가 또 해. 술집에서 또 해.
야, 그러다 서로 나 마지막 영상에 주먹 날려.
지금.
그게 뭐 쌉소리야.
크다.
잘 풀어야 돼.
진짜, 진짜 잘 풀어야 돼, 우리.
야, 조용히 말해. 조용히, 아니 조용히.
아이, 싫으면 자리 바꿔.
아니, 그러니까 조용히 해봐.
아, 그럼 오빠 가운데서 자.
봐봐. 아니, 그러니까 아, 내 말 해봐. 내 말 들어봐.
왜, 뭐.
아니, 가만 있어봐. 야, 공간이 존나 넓어. 여기 이거 봐봐.
아니야, 나 이거 한번 키면 끝나.
공간이 개 넓어. 나는 여기 쓰라는 거 아니야.
그래, 여기다 올려.
무개념아.
예.
양념된 거 말.
먹어봐, 맛있어.
나는 싫어.
너 만두 싫어해? 나 만두 진짜 좋아하는데.
만두 별로 안 좋아해.
뭘 모르네.
맛있어?
아, 누가 그렇게 가까이 끼고. 자, 연습게임 없이 후회할 거야. 연습게임 한 번만 해. 후회할 거야.
안 해.
진짜야? 그냥 해. 안 내, 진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내가 원래 살려고 했어.
와, 제일 찌질해. 와.
아, photo, photo, photo.
大丈夫ですか？
はい、はい。
でもさ、私は韓国人だから。
아.
한국인이에요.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일본인인 줄 알았더니 한국 사람.
컨텐
우와, 우와. 와우. 우와.
이것도 안 샀어. 간장이야?
와, 바다포도 대박.
이거 뭐야? 간장이야? 달라고 하면 안 돼?
그냥 먹어. 너 내가 살렸다, 너 지금. 너 완전 쏟아질 뻔한 거 내가.
내 건 되게, 내 건 되게.
장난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아, 진짜.
여기 얼마야? 얼마 나왔냐? 이거 꽤 나왔어, 꽤 나왔어.
몰라, 전복 하나에 15,000원이라며.
이거 하나에 15,000원이야. 자, 가위바위보. 연습 게임?
아니, 그냥 해.
아, 니네 운 아까처럼 너 또, 아, 연습 게임이다. 연습 게임 하자. 연습 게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봐봐, 연습 게임.
아, 오케이, 연습이었잖아.
안 내면 진 거 진짜 게임이야. 진짜 게임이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 파산핑, 파산핑.
11만 원.
파산핑.
너가 비싼 거 위주로 많이 내네.
아니, 이제부터 이제 뽀바이해. 6,500만. 얼마? 그러면 이거 내면 되는
こっちだね。
아, 이거예요?
너 왜 10,000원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왜 10,000원을 내? 65,000원 나왔는데 왜 10,000원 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4만 원 남았는데?
다시 해. 한 번 더 해. 아니, 여기 뭐 길거리 음식 같은 거 뭐 그런 거 하자고.
아, 배불러 이제 안 해.
아니 그냥 한번 먹어봐. 한 입씩 그냥 하나만 사서.
아, 돈 아까운 줄 몰라 얘가.
나 돈 많이 썼어.
그래. 너 또 쓸라고? 야, 그럼 연습 게임 진짜. 진짜.
연습 게임 지금?
아, 연습 게임.
아, 연습 게임 해. 일로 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봐봐. 연습 게임 하면 계속 지잖아, 이 오빠. 아, 진짜. 진짜. 예. 간다. 와우. 와, 진짜 이치란 너무 먹고 싶었다.
가위바위보.
어, 그렇게 까는 거 맞아.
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이대로 넣어?
어, 이대로 넣어.
껍질대로?
응.
뭐 유이랑 결혼하고
나랑 결혼하고 싶냐고. 뭔 소리야, 쟤 뭐래?
뭐, 또라이야.
쟤 뭐래? 야, 너 한국인인 척 하지 마, 알았어? 아니, 오빠, 진짜 난 아, <laughs> 야, 너는 그냥 자라.
스베트 뜨던가 씨. 난 오늘만 지금 눈 돌았어.
제이야.
니보다 안 돌았어.
너 그럼 뜰래 지금 스베틀?
맞짱 떠. 씨.
뜰래?
야자 뜰래?
<laughs> 안
야자 뜰래? 니 맨주먹으로 덤벼.
야, 그럼 니 먹어 이거 스베틀.
어, 니부터 아가리 걸어.
니부터.
어, 야경 괜찮다.
어, 그래?
완전 못 찍잖아.
아니야, 봐봐.
<laughs>
내 양옆에 진짜 잘생긴 외국 오빠가들 있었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설명하고 말해. 아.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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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도 존나 잘생겼고 여기도 진짜 잘생긴 외국 오빠가 있었어. 근데 저 사람이 괜히 말 거는 거야.
응.
괜히 막 짱내고.
그거 뭐해?
먹게.
따라 더.
왜?
바로바로 크게 크게 먹어야지.
왜?
술 배틀이니까 너랑 나랑 처음 뜨는. 왜?
오빠 미안한데, 오빠 미안한데, 오빠부터 먹어, 오빠부터 먹어.
쫄았어? 쫄았어? 나 먼저 먹을까? 많이 먹을까? 나 먼저 먹을게.
근데 어디가 똑같은 거야?
아, 알았어.
봐봐.
바꿔 그러면. 못 먹겠으면 바꿔 그러면. 그럼 똑같이 따라 그러면.
아씨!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동생을 이기고 싶어?
이기고 싶은 게 아니야. 너 나랑 너 내가 져준 거야.
아.
왠 줄 알아? 그 다음날 스케줄 내가 관리하니까. 그리고 너 이렇게 신경 써주니까 져준 거라고. 네가 어리니까, 네가 여자니까 내가 져준 거야.
그럼 지금은 뭔데? 지금 뭔데?
지금은 여자가 아니야.
지금은 진짜 그땐 여자였어? 아, 씨, 또 What the...
<laughs> 욕을 못하네.
보시는 분들이 진짜 오해해. 우리가 사귀었던 줄 아는 분들도 있잖아.
오해할만 하지.
나는 유부녀인 줄 알아, 사람들이. 유부녀. 유부녀인 줄 알아, 나를.
어떡하라고 그러면.
내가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인기가 없는 거야, 오빠 때문에.
그거 때문이 아니야.
아니야, 나 짠.
짠.
저희 이제 <laughs> 어제 늦게까지 놀다가 이제 준비하고 나왔어요. 그 머리는 안 감아서 가발 썼어요. 20만 원짜리. 이제 저희는 하라주쿠에 갑니다.
이게 진짜 유명한 스테이크 덮밥집인데, 근데 여기 나는 오히려 해장도야.
스테이크 덮밥 맛있겠다.
미소 된장국이 미쳤어. 장난 아니라.
고기 먹고 싶다니 무슨 고기를 또
야,
얘는 어제
챙겨.
너
새벽에 이치란 간 것도 기억 못해서 이치란 또 먹고 싶다고 찡찡거리고 있고.
여러분, 어제 기억이 안 나요.
여기서 제가 제일 정상인이에요, 여러분. 제가 항상 누누이
뭘 제일 정상이야.
맞아, 네가 왜
말씀드리지만
네가 제일 비정상이야.
정상인이야.
아, 그런 게 너무 해보고 싶더라고.
야, 이거부터 먹어봐. 이거부터 먹어봐.
우와, 진짜 맛있어. 여러분, 저 비니 샀어요. 엄청 귀여운 비니 샀어요. 이제 다른 거 사러 가야 돼. 아, 제이는 먼저 들어갔어요. 나 사람들이 당장 단발로 자르라는데?
누가?
사람들이?
누가 그래?
그냥 다. 예쁜가 봐, 단발. 어때, 나 단발 어때?
별론데? <laughs> 그러면 솔직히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별로야?
넌 긴 머리가 나.
아, 난 긴 머리가 낫지.
응.
근데 난 내가 긴 머리, 그러면서 내 머리 잘랐었냐?
아니 그건 벌칙이잖아. 나 삭발이었는데. 개소리야.
오빠 시부야에도 사람 많아?
제일 많아.
제일 많아? 잘생긴 사람도 많아?
내가 제일 나을걸?
뭔 소리야. 여기가 무슨 교차로라고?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
스크레인블이 아니라 스크램블. 스크램블 교차로.
스크램블 교차로.
어. 사람 다 찍자. 한번 건널 때.
우와.
한번 건널 때 사람 건너는 거 봐봐. 장난 아니지.
와.
왜 목을 찍냐?
<laughs> 오빠, 우리도 헌팅하자.
무슨 헌팅을 하냐. 말도 안 통하는데.
아니, 그니까 말 통하는 사람이랑.
아니, 또 한국인?
<laughs> 어, 한국 사람. 우와, 멋있다. 뭐야? 어제 그 거 아니야?
우와, 뭐야, 멋있다. 저 오빠 되게 멋있다.
야, 모찌 산다며. 그럼 모찌를 쳐다봐.
아니, 저 오빠 한국 사람 같은데?
한국 사람들이야, 한국 사람들.
아, 나 내 이상형이야. 몸이 너무 좋으신데? <laughs> 나 이거 살 거야, 이거. 내 이게 먹고 싶어. 와! 이거 먹고 싶었는데. 봐봐.
뭐냐? 우와, 왜 이렇게 크냐?
짜잔. 맛있겠지? 음!
우와, 안에 딸기 봐봐.
음!
우와. 맛있어?
음! 음! 음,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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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안 먹어.
왜?
아니, 안 먹어.
나 이제 그만 먹을래. 와, 아이스크림 이거 먹고 싶었어. 우유 맛이야. 우유 안 먹지?
우유 안 먹는데 우유 아이스크림 먹어.
먹어.
<clears throat> 네. 너 먹어. 뭐 먹다 안 먹다 먹다 안 먹다 해.
아, 살쪄. 다 먹으면 안 돼. 아, 아이스크림 다 먹어서 기분이 안 좋아. 아이스크림 칼로리 엄청 높단 말이야, 오빠.
그럼 맨날 기분 안 좋겠네.
어.
저기 가는 거야, 몬자야끼집.
몬자야키.
몬자야끼가 뭐냐면 그 몬자라는 뜻이 일본의 별명이 있어.
어.
그게 오코노미야키처럼 약간 그렇게 전에다가 철판에다 구워 먹는 요리야.
어. 어.
우리가 알아서. 근데 몬자가 토야, 토.
어.
그 토 구워 먹는 거야, 토.
그니까, 그렇다며.
오바이트.
근데 진짜 그거 토처럼 생기긴 했어.
어.
지금?
그때 이거 먹었어.
뭐?
돼지고기 김치 몬자.
먹자. 찍을게. 이건 몬자야키 아니고 계란말이 에피타이저래요. 네.
아, 뜨거. 죄송해요. 아니, 뜨거, 뜨거, 핫.
아, 진짜 왜 flirting해?
맞아, 괜히.
그러니까 왜 flirting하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아, 뜨거! 이러면서 귀여운 척 하는 거 맞지?
그니까.
すいません、何歳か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20? 딱 20? 띠동갑이네?
아니, 나이를 왜 물어봐? 아니, 왜 혼자 이렇게 찍어서 헌팅하려고 그래?
아니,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와우.
와, 와.
아, 가만히 좀 있어.
지는 와하고 나는 와하면 나 플라톤이냐?
아니, 한 번만 해. 와우, 몬자야키. 맛있어? 음. 깜빠이. 이야. 와우.
타코야키잖아.
진짜 타코야키 맛 나. 안 내면 내기 가위바위보. 안 내면 계산하기 가위바위보.
진짜 어떻게 너만 걸리냐?
짠! 오늘 먹고 죽어! 와우. 역시 난 소주가 좋아. 아니, 핸드폰 그만하라고!
넌 구라 아니라 너 한번 존나 어디 마실래?
가위가위보야, 만두야.
만두. 선이야 선. 핸드폰 아 나 얘 핸드폰 부셔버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니 가위바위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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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늘
3일째 못 일어날 뻔했어.
<laughs> 이제 야키니쿠 먹으러 갑니다. 비 맞아! 용살. 이건 뭐야?
응? 저거는
<laughs> 어제 배터리 없음 이슈로.
영상 본 사람들은 <laughs> 갑자기 뭐 재밌게 놀다가 집에 가요. <laughs> 갑자기 이런 줄 알잖아.
아, 그래서 어제 3일차 삭제되고 지금 공항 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카메라 없을 때는 안 하다가 카메라만 켜면 <laughs> 둘 다
뭐하러 말해? 카메라 안 켰는데 뭐하러 말해?
뭐하러 말해? 그래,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이름이 뭔데, 오빠?
푸도.
이푸도. 이푸도 라멘. 와, 맛있겠는데, 오빠?
뭐 하는 거야? 왜 안 먹는 거야?
진짜 맛있는데 진짜 속이 안 좋아.
내가 먹을게.
많이. 아, 네 거는 먹어.
나 모자라, 라멘 하나로. 뭐 하는 거야? 왜 안 먹어?
힘들다니까.
도착. 확 짰네. <laughs> 왜 따로 가는 거야 도대체? 이제 집에 가자.